Wanptek 더블유피에스 삼공일공 H 프로그래밍 가능 DC 전원 공급 장치는 최대 삼십 브이, 텐 에이, 삼백 와트 출력을 지원하며 실험실과 유지 보수 작업대에 적합합니다. 디지털 코딩 조절과 프로그래밍 기능을 갖추어 정밀한 전압과 전류 조절이 가능하며 온도 제어팬과 과전류 보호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포장 상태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주었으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받는 제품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시리즈와 서피스 고 시리즈에 호환되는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. 칠십팔 키 한국어 배열의 백라이트 키패드와 트랙패드를 탑재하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표준과 호리호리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룹니다. 정품 대비 다소 두꺼운 느낌이 있고 두 손가락 스크롤 및 swipe 기능에서 차이가 있으나 기본적인 사용에는 큰 불편이 없습니다. 덮어도 화면이 완전히 꺼지지 않는 점과 가격 대비 무난한 퀄리티가 특징이며 전반적으로 서피스 삼 사용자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. 사이즈 선택에 주의하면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TANKE 백이십 클릭 허브는 여섯 개의 베어링이 적용되어 부드러운 회전감을 자랑하는 MTB 산악 자전거용 허브입니다. 전면과 후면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이십팔, 삼십이, 삼십육 홀 스포크와 호환되어 다양한 휠 구성을 지원합니다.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에 적합한 설계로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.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손으로 돌려보았을 때 매끄러운 회전 느낌이 인상적입니다. 다채로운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함도 갖추어 산악 자전거 라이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